안녕하세요. 오늘은 빠르게 진화하는 AI 시대 GPU 환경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 네트워크 속도와 cabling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데이터 처리 속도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엔비디아의 강력한 GPU 성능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cabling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성능을 극대화하려면 네트워크가 이를 뒷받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네트워크 속도 경쟁에서 앞설 수 있을까요? CommScope는 NVIDIA GPU 네트워크 환경을 위한 초고속 케이블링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특히 사백 기가, 팔백 기가, 일 점 육 테라와 같은 고속 데이터 전송 속도를 지원하는 MPO 기반의 고밀도 광케이블이 그 핵심입니다. CommScope의 MPO 십육 광섬유 커넥터와 최대 천칠백이십팔 가닥까지 사전 종단된 케이블 어셈블리는 구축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줍니다. 공장에서 사전 종단 처리된 이 솔루션은 현장에서 즉시 설치할 수 있어 GPU 서버 설치 시간을 기존 대비 최대 절반 가까이 단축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설치 시간 절감뿐 아니라 전체 네트워크 성능을 크게 향상시켜 초기 투자 비용과 운영 비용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솔루션이 실제로 활용된 대표적인 사례가 테슬라의 도조 데이터 센터입니다. 테슬라는 AI 모델을 학습하고 자율주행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해 강력한 AI 데이터 센터를 구축했으며 이를 위해 CommScope의 고밀도 MPO 광섬유 솔루션을 채택했습니다. 도조 데이터 센터는 고속 데이터 전송과 최소한의 지연 시간을 요구하는 환경이었고 CommScope의 MPO 십육 솔루션이 이를 효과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도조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최신 GPU 기반 데이터 센터에서는 전통적인 네트워크 방식이 아니라 고속, 고밀도 광케이블 인프라가 필수적입니다. AI 모델 학습 속도를 극대화하고 방대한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 CommScope의 솔루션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구축을 계획 중이라면 아래 사항을 기억하세요. 첫 번째, 케이블 선택 시 엔비디아 지피유가 요구하는 고속 데이터 속도를 고려한 MPO 십육 광섬유를 우선적으로 선택하세요. 두 번째, 현장에서 직접 종단 처리하는 대신 공장에서 사전 종단된 케이블을 사용하는 것이 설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를 최소화하고 즉각적인 성능 최적화를 보장합니다. 정리하면 AI 시대의 경쟁력은 네트워크 속도에서 결정됩니다. 엔비디아 지피유의 성능을 백 퍼센트 끌어내려면 CommScope와 같은 전문적인 케이블링 솔루션이 필수적입니다. 테슬라의 도조 데이터 센터 사례에서 보듯이 올바른 네트워크 인프라를 선택하는 것이 AI 클러스터의 성능을 좌우합니다. 지금 바로 CommScope의 최신 엔비디아 AI 네트워크 케이블링 가이드를 통해 더 빠르고 안정적인 AI 환경 구축을 시작하세요. CommScope 한국 공식 총판 제이씨현시스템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